안녕하세요. 주식언니 라일리입니다. 유월 오일 수요일 장이 끝났는데 오늘도 내일 보면 좋을 세 가지 섹터 지수 한번 살펴본 뒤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살짝 회복하는 느낌 나와주면서 어, 내일 휴무인데 휴무 전에 조금 기분 좋게 마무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종목들 보자고 하면 하락 종목 구백 종목으로 꽤 많이 하락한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매매하실 때 아, 뭐 내 종목은 안 가는 것 같은데 아니면 내 계좌는 크게 상승하는 느낌이 안 나는데 이렇게 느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같은 장은 딱히 매매하기에 뭐 재밌는 장까지는 사실은 아니었다고 볼 수 있어서 여기까지 참고해 보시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 유가입니다. 어, 요즘에 계속 유가 이슈가 나오고 있어서 어제 상승했다 오늘 상승분을 좀 반납하긴 했는데요. 흥구석유, 한국석유, 중앙에너비스 등이 있습니다. 내일 쉬고 또 금요일인데 이렇게 된다고 하면 뭐 지금 우리나라에서 기름이 나오네 마네, 가스가 나오네 마네 뭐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슈가 한 번 더 될 가능성은 있거든요. 오늘 쉬어갔다 내일 바로 이제 갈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계속 관정에 넣어두시고 아 나한테 타이밍이 올까? 아래쪽에서 한번 건드려 볼까? 이런 정도로 매매를 해보시면 좋은데 다만 사모펀드 쪽에서 오늘 흥구석유와 한국석유를 좀 매도를 좀 세게 내려, 때렸다는 거 참고하고 이런 것들 당연히 어, 초보자분들은 절대 금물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넘어가서 음, 사료 식료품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양, 빙그레, 우듬지팜 등이 있고요. 어, 우양 위에서 계속 버티고 있고 지금 이제 음식료품 요즘 온라인 쇼핑도 굉장히 잘 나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냉동식품도 다루는 우양 쪽이 아무래도 강세를 보이고 있고 최근 들어서 빙그레 역시 어, 이제 겨울이 아니 여름이 다가오니까 아이스크림 같은 것들 많이 먹으실 텐데 그런 것들에서 음식료품주들도 차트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개인적으로 세 종목 중에는 빙그레가 조금 더 매력적이란 느낌이 들고 그 다음이 우듬지팜인데 아무래도 다 음봉이다 보니까 양봉 하나가 나오는 게 확인이 된 다음에 매매를 개인적으로는 하고 싶고 삼양식품은 꾸준히 잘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원전 보도록 할게요. 원전 차트가 상당히 괜찮거든요. 그래서 특히 이제 에너토크, 우진엔텍, 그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에너토크 오늘도 좀 반응이 나오긴 했는데 이제 팔천오백, 팔천사백오십 원 부근 지지를 받긴 했습니다. 다만 깬 게 조금은 아쉽긴 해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거래가 터져서 사실 조금 더 매력적인 건 차라리 우진엔텍 거래가 조금 안 터진 거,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이십일선 깼지만 올라와주는 모습 보이는 게 낫고 이 셋 중에선 개인적으로는 우진엔텍이 가장 매력적으로 보이긴 합니다. 여기 갭뜬 자리도 잘 지켜주고 있고 뭐 이런 게 좀 마음에 들어서 우진엔텍 신규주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게 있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오늘 사모펀드랑 뭐 투신이 살짝 매수를 해줬고 외인도 매수를 해줘서 뭐 이런 게 있지만 이십일선을 깬 게 개인적으로는 조금은 아쉬워서 물론 이 종목이 이십일선을 잘 타고 움직이는 종목은 아니긴 합니다만 그래도 조금은 아쉬운 느낌이 있어요. 그래도 에너토크에 비하면 차라리 이 아래쪽 두 종목이 저는 조금 더 낫다에 한 표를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회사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왜 이 관련주를 엮였는지 조금 더 자세한 분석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이나 링크 클릭하셔서 블로그 와서 보시면 되고요. 무료방에도 종목 계속 나가고 있으니까 무료방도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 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오늘 급등반에는 디아이브이아이 가고 동양철관 상한가 가고 하면서 어, 오늘도 조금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는 하루 쉬고 내일 이제 현충일이니까요. 하루 쉬고 목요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에 더 좋은 종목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연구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구독까진 괜찮고 좋아요 하나 부탁드립니다.